장정일 시인의 라디오와 같이 사랑을 끄고 켤 수 있다면. 자, 부제가 있네요. 김춘수의 꽃을 변주하여 라고 하는 거 보니까 김춘수의 꽃을 어떤 모델로, 모티프로 해서 시를 썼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이 시를 그러면은 공부하기 위해서는, 내지는 알기 위해서는 뭐부터 봐야 돼? 그렇죠. 김춘수의 꽃을 먼저 봐야 될 거예요. 그래서 요 위에다가 간단하게 카드를 연결시킬게요. 연결시킬 테니까 만약에 김춘수의 꽃이라는 시를 아는 학생 같으면은 아는 분은 그냥 쭉 영상을 보시고요. 그 다음에 모른다면은 이 카드에 있는 연결 링크를 먼저 들어가서 꽃을 보고 그리고 이 시를 보는 게 도움이 더 잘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시는 김춘수의 유명한 시 꽃을 패러디하여 작가 특유의 방법으로 뒤집어 현대사회의 풍속도를 제시한 시이다. 작품 속의 현대인은 타인과의 지속적이고 친밀한 관계를 원하지 않는 메마른 태도로 나타나며 또한 자신이 내킬 때는 애정을 나누다가도 마음이 바뀌면 상대가 곧 사라져주기를 바라는 이기적인 인물이다. 작가는 이러한 시적 형상화를 통해 김춘수의 꽃에 나타나는 진지하고 친밀한 인간관계가 오늘날에는 존재하지 않음을 비판하고 있다. 자, 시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단추를 눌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라디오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단추를 눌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전파가 되었다. 내가 그의 단추를 눌러준 것처럼 누가 와서 나의 굳어버린 핏줄기와 황량한 가슴속 버튼을 눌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전파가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사랑이 되고 싶다. 끄고 싶을 때 끄고 켜고 싶을 때 켤 수 있는 라디오가 되고 싶다. 잠깐 잠깐. 그럼 마지막에서 우리는 사랑이라고 했는데 그 사랑이 뭐야? 라디오네. 그러면 어떤 사랑이야? 끄고 싶을 때 끄고 켜고 싶을 때 켤 수 있는 사랑이야. 관심 없어, 이제 헤어져. 뭐 이런 거야. 그러면 영원한 순수한 사랑을 얘기하는 거는 아니겠네요. 그죠? 그렇다면 진짜 쉽다라고 하지만 이거는 싶은 게 아니라 어떤 비판, 반어적 이렇게 이해하는 게 나을 듯 싶어요. 자, 그럼 우리가 한 행 한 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나는 바로 누굽니까? 그러면 인식의 주체고요. 단추를 눌러주기 전에는, 이때 단추를 눌러야 그와 사랑을 나누는 거야. 즉 한마디로 뭡니까? 소통의 매개체네요. 그 다음에 애정을 나누기 위한 전제예요. 그러면 눌러주다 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뭡니까? 애정을 나누기 위해서 거쳐야 하는 거죠. 행위. 그는 다만 하나의 뭐? 라디오에 지나지 않았다. 라디오? 사랑을 인식하기 이전의 존재. 한마디로 의미가 없는 존재에 지나지 않았다. 1년 단추를 누르기 전 사물에 지나지 않는 라디오. 그렇죠. 그냥 놔두면 소리가 안 나니까. 내가 그의 단추를 눌렀을 때, 단추를 누른다는 건 전원을 켰을 때, 한마디로 그와 애정을 나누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뭐가 되었어? 의미 있는 존재, 전파가 되었다. 이 전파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전파, 우리가 눈에 보이는 거 감각적으로 뭐 인식하지 못하잖아, 그지? 뭐야, 라디오에서 나오는 소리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것은 나와 그의 소통으로 인한 사랑의 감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건 조금 많이 나간 것 같죠, 그죠? 자, 이연은 단추를 누르자 소통의 대상으로 변한 라디오. 내가 그의 단추를 눌러준 것처럼 누가 와서 나의 이 굳어버린 핏줄기와 황량한 가슴, 한마디로 뭐입니까? 고독하고 삭막한 나의 가슴, 다른 사람과 친밀한 관계를 원하지 않는 나의 가슴, 한마디로 현대인의 내면을 보여주고 있다. 버튼을 눌렀다오. 한마디로 뭡니까? 나도 누군가가 내 가슴에 있는 단추를 누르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이 말은 누군가에게 신호를 받기를 바란다는 거죠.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전파가 되고 싶다. 쉽게 얘기해서 나도 라디오가 돼서, 소리가 나는 라디오가 돼서 다른 사람과 소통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우리들이라고 했네요. 그렇죠. 나만 그런 게 아니야. 나, 그, 우리 모두 뭐예요? 삭막하고 황량한 가슴을 가지고 있어요. 이례적인 사랑에 물들어 있어요. 사랑이 되고 싶다. 근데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이냐고요? 인스턴트식 사랑이래요. 어떤 사랑이라고요? 편의주의적인 사랑이래요. 그걸 어떻게 알아? 여기서 알죠. 끄고 싶을 때 끄고 켜고 싶을 때 켤 수 있는 뭐? 라디오죠. 자, 요 대목을 통해서 우리는 아, 여기서 말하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진정한 사랑 내지는 진솔하고 순수한 사랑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현대인은, 우리라고 하는 거, 이런 현대인은 뭐야? 일회적이고 편의적인 사랑을 추구한다 라고 하는 것을 사연에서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한행 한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았고요. 전체를 정리해 봅시다. 정리한다면 이거는요, 풍자적이고요, 비판적 어조라고 보시면 돼요. 편리한 사랑을 추구하는 현대인의 모습을 뭐하고 있다? 비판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표현과 구성은 그대로 유지한다. 무엇과? 김춘수의 꽃이라는 시와 그러면서 패러디를 통해 풍자적 성격을 드러내고 있다. 자, 간단해요. 이렇게요. 요거는 시 전문이 아니고요. 일부 중간중간 자른 겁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줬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무엇이 되었어? 꽃이 되었어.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나도 그에게 꽃이 되고 싶어. 우리들은 무엇이 되고 싶어? 자, 라디오에 지나지 않았어. 그런데 뭐야? 전파가 되고 싶어. 그 다음에 뭐야? 라디오가 되고 싶어. 이런 식이죠. 자, 정리해 본다면 김춘수의 꽃과 그 다음에 라디오와 같이 사랑을 끄고 켤 수 있다면 이라는 시의 인식 전은 하나의 몸짓, 그 다음에 하나의 라디오였어요. 그러다 인식 후 꽃이 되고요. 무엇이 되고요. 눈짓돼요. 꽃이 되고요. 그 다음에 무엇이 되고요. 뒤에 가서 눈짓이 돼요. 근데 라디오는 장정일의 시에서는 전파가 된다고 하죠. 어떻게 인식을 해요? 인식을 하는 행위는 이름을 부르는 것과 단추를 누르는 것으로 바뀌어요. 결과는 진정한 관계가 형성되는 것이 꽃이라고 한다면 가볍고 편리한 사랑을 풍자하는 것이 라디오다. 그래서 화자의 태도는 소망과 이쪽은 풍자와 비판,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시는 결국 김춘수의 존재론적인 시 꽃을 패러디한 작품으로 대중에게 널리 알려진 작품인 꽃의 의미를 작가 특유의 방법으로 뒤집어 현대인적인 내지는 현대적인 사랑에 대한 비판적 시선을 드러내고 있다. 사랑의 의미를 그저 편하고 가볍게만 받아들이고 사랑 자체를 일회적으로 소비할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하는 현대사회의 사랑의 세태를 비판하고 있는 작품이다. 두 번째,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의미를 구체적인 사물, 뭐겠어요? 그렇죠? 단추, 라디오 이런 거겠죠? 활용하여 드러내고 있다. 자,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화자가 내지는 시인이 문제시하는 상황은 현대인의 고독과 쉽게 사랑을 나누는 세태이다. 그것을 작가는 어떻게 하고 싶어? 비판하고 싶은 거야. 근데 비판하려니까 막연한 거야. 그래서 어떻게 구체적인 사물을 사용한다는 거지요.
단추를 누르는 것을 통해서 고독감에서 벗어나려고 하고요. 라디오를 켜고 싶을 때 켜고 끄고 싶을 때 끄는 행위를 통해서 이례적이고 편리한 사랑을 나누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본다면 단추란 다른 사람과 사랑을 나누기 위한 수단이고요. 버튼이란 누가 나의 버튼을 눌러다오잖아, 그지? 나의 내면 세계와 소통하는 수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김춘수의 꽃을 패러디한 작품 장정일의 라디오와 같이 사랑을 끄고 켤 수 있다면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And I got this soda.
수고하셨습니다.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don't slow. No.